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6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커버넌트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지금 어린이교회 여름 캠프가 이제 진행 중인 것 알고 계시죠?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요. 마지막까지 아이들이 많은 은혜 받고 또 재밌는 시간 보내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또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수고하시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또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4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여러분 혹시 man cave라는 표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Man cave, 그냥 직역을 하면 남자의 동굴 뭐 이런 건데요. 이게 어떤 표현이냐면 남자들이 집에서 자기만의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것을 man cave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쉬고 싶을 때나 또 아니면 자기만의 시간을 보낼 때 자기가 만들어 놓은 방이나 뭐 지하실이 되기도 하고요, garage가 되기도 하고 아니면 다락이 되기도 하는데, 이제 그곳에 가서 뭐 자신의 취향에 따라 뭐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거기에 뭐 케이블 TV, 큰 스크린 TV를 달아놓고 운동을 본다든지, 뭐 당구대를 갖다 놓는다든지 탁구대를 갖다 놓는다든지, 뭐 음악을 들을 수 있게 해놓는다든지 이렇게 해놓고 이제 자기만의 시간을 뭐 아내나 아이들로부터 떨어져서 이렇게 보내는 자기만을 위한 공간을 맨 cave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요, 귀한 여인이다 라고 소개가 되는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자, 이 소개만 보더라도요, 이 귀한 여인이라는 표현, 그리고 엘리사가 지나갈 때마다 그를 대접할 수 있었던 형편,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이 여인은 재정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꽤 높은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다라는 것을 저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엘리사를 초대하는 거예요. 자기 집에 머물면서 음식을 먹고 가라 라고 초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 자신에게 주어진 이 환경, 뭐 재정적인 또 사회적인 이러한 여건들을 그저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했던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보게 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9절과 10절에 있는데요. 9절과 10절 말씀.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아노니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거기에 머물리이다 하였더라. 예, 이 여인은 엘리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알기에 이렇게 엘리사를 대접했던 거죠. 그리고 대접하는 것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이제는 자기 집에 작은 방을 만들어서 엘리사로 하여금 그곳에서 쉬게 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를 섬기는 것이죠. 10절에서 보게 되는 이 작은 방을 꾸미는 이 설명을 보면은요, 마치 뭐 하나님의 성전 아니면 하나님의 임재를 뭐 경험할 수 있는, 아니면 하나님의 임재를 초청하는 그러한 장소로 만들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나만을 위한 공간, 내가 원하는 공간이 주어진다면 여러분의 man cave 아니면 woman cave라고 해야 되나요? 여러분들의 그러한 여러분들만을 위한 공간이 생긴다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그 공간을 꾸미시겠습니까? 조금 더 나아가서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게 꾸미고 계십니까? 나에게 무엇이 중요하고 내가 지금 뭘 원하고 있는가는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를 통해서 증명되어집니다. 운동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내 아이에게 어떠한 공간이 주어졌다고 한들 그 공간을 절대로 운동에 관한 것으로 꾸미지 않을 거예요. 음악 듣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의 그 공간을 비싼 돈을 들여서 좋은 스피커를 사고 좋은 사운드 시스템을 사서 정말 한 곡의 노래를 들어도 내가 정말 enjoy 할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을 통해 정말 쉼을 얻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겠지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은 지금 무엇으로 채워져 가고 있습니까? 또 무엇으로 채우기 위해서 오늘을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의 사람임을 알았기에 하나님을 사랑했던 이 여인은 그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겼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올바른 성경적인 주님을 향한 십자가의 그러한 가치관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다면 우리의 삶은 당연히 그러한 가치관을 드러내 보일 수 있는 것들로 채워지고 꾸며지고 그리고 새롭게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만을 위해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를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내려놓아야 할 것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앞에 surrender 해야 될 것들 surrender하게 하시며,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할 것, 반드시 우리가 살아야 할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